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제가 이번 영상을 썸네일에 특보라고 했습니다만 특보는 아니고 그냥 굉장히 이것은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특보라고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제가 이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믿거나 말거나 믿을 사람은 믿고 말 사람은 마는 그런 정보라고 생각을 하시고 가볍게 들어주셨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저는 굉장히 중요하게 믿고 믿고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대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참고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다름 아닌 배종옥 씨가 집사부 일체에 나와서 팔체질, 팔체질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그 팔체질은 어떠한 음식을 먹어야 되는지 자기 체질에 맞는 체질 음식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한 십사 년째 이를 지키고 있다 그러는데 저는 한 십오 년 정도 이 팔체질 음식을 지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 또한 이 팔체질 음식을 지키면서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를 통해서 지금이 굉장히 가장 건강하기 때문에 이 정보를 저만 알고 있는 것보다는 여러분들과 공유함으로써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땡전 한 푼 들이지 않고, 땡전 한 푼, 이건 거짓말이죠. 뭐 먹는데 드니까 땡전 한 푼 드는 건 아니지만 별도의 돈을 들이지 않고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면 이 이상 좋은 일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 얘기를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빨간 구독 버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 팔체질의 근본은 우리가 육식동물이냐 초식동물이냐, 그러면 인간에게는 이 육식동물과 초식동물과 어떤 연관관계가 있느냐, 이거로부터 이제 시작된 한의학, 한의학이라고 볼 수 있겠죠. 우리가 사상체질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 팔체질은 그것을 조금 더 세분화한, 세분화한 음식적인 체질, 관리입니다. 저는 한 십오 년 전에 굉장히 비교적 저는 굉장히 건강한 체질인데 어느 날 갑자기 내가 나이를 먹으니까 나이를 먹으니까 저는 고기를 전혀 안 먹습니다. 지금도 전혀 안 먹는 건 아니지만 닭고기, 돼지고기 못 먹고 소고기도 살만 조금 먹습니다. 살만 좀 먹습니다. 뭐 그렇다고 곰탕, 설렁탕 뭐 이런 것도 잘 안 먹습니다. 저는 주로 야채를 좋아하는 그런 체질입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것만 먹고 살았습니다. 김치하고 밥 그냥 일 대일로 먹고 쌈 좋아하고 이 정도만 먹고 살아도 제 건강이 유지되는 거 보면서 나가, 나는 왜 영양실조가 안 걸리지 하는 걸 신기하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좀 들면서 아, 나 이렇게 먹다가 영양실조 걸리는 거 아닌가 싶어서 어느 날 갑자기 고기를 챙겨 먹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고기를 챙겨 먹는데 그냥 먹는 게 아니라 거기에 또 마늘까지 듬뿍 챙겨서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제가 저는 굉장히 부지런한, 몸이 부지런한 편이죠. 할 일을 뒤로 미루지를 못하는 성격인데 피곤한 걸, 저는 피곤도 잘 못 느끼는 사람이에요. 지금도 피곤한 걸 잘 모릅니다. 슬슬 일을 뒤로 미루고 있더라고요. 저는 일을 그때그때 해치워야 되는데 일을 슬슬 밀고 있어서 이거 뭐지? 그러니까 몸이 피곤하고 온전치가 않으니까 일을 자연스럽게 미뤘던 것이죠. 그때는 왜 그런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큰일 났다 싶어서 보약까지 또 지어서 먹었습니다. 보약을 먹으면 먹을수록 몸이 더 처지는 거예요. 이유를 몰랐죠. 근데 어느 날 어떤 사람으로부터 팔체질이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굉장히 건강이 너무너무 나빠서 입원하고 또 퇴원하고를 거듭하다 이 팔체질이라는 그 한의학 박사를 만나고 나서 너무너무 건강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분 손을 꽉 잡고 가서 체질 진단을 해보니까 저는 고기를 먹으면 안 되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잘 살아왔는데 건강해지겠다는 욕심이 발동하면서 고기를 먹기 시작했던 것이 제가 건강이 망가지는 이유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그 체질 음식을 바꿔보니까 내가 먹던 대로 먹으면 됐던 것입니다. 고기를 먹으면 저는 힘이 빠지고 처지고 피곤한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저는 금음 체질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배종옥 씨가 금음 체질이더군요. 이승기 씨도 금음 체질이더군요. 그래서 배종옥 씨가 금음 체질이기 때문에 집사부일체에서 금음 체질을 집중적으로 이제 설명을 했고, 저 또한 금음 체질이기 때문에 그 얘기를 중심으로 해보면 여러분들 가서 보면 팔체질 그 체질 검사를 해보면 다 본인에게 맞는 음식을 다 에이포 용지 반쪽에 적어서 줍니다. 그래서 그대로 저는 지금까지 살고 있기 때문에, 섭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저는 지금도 피곤함을 잘 모릅니다. 김치도 직접 담고요. 제사 음식 저 혼자 다 준비해도 피곤하지 않을 정도로 지금 아주 건강 상태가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믿거나 말거나 이 팔체질 검사를 좀 해서 체질에 맞는 음식을 잡수시라는, 섭취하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라디오에서 이 음식 좋다 저 음식 좋다 별의별 음식 정보, 의학 정보가 많이 나오지만 사람마다 다 장기의 모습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것이 일반, 일, 일괄적으로 본인에게 좋다라는 그 정보는 저는 위험하다 이런 생각입니다. 위험하다. 돈을 주고 좋은 음식을 너무너무 많이 먹었다. 그게 본인에게 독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저나 배종옥 씨, 이승기 씨 같은 사람은 본인이 가진 에너지가 많기 때문에 에너지가 많은, 즉 열량이 풍부한 음식은 몸에 안 좋은 것이죠. 즉 김치, 야채, 밥, 이것이 보약인 셈이죠. 본인이 가진 에너지가 기본적으로 많기 때문에 거기에다 또 에너지 많은 음식을 갖다 부으면 그게 과부하가 걸리는 것이죠. 그래서 이 팔체질 음식은 저는 전 국민적으로 권장해야 될 그런 자기 체질 관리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감이나 딸기, 사과배가 안 맞아요. 가장 평범한 사과배가 안 맞고 베리 종류, 감, 딸기, 그리고 저는 술은 한 모금도 먹지, 먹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금음 체질은 장이 길고 간이 작은 거예요. 그러니까 알코올을 분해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간에 전혀 없는 것이죠. 저는 술도 한 모금도 못 먹고 커피도 잘 못 마십니다. 이와 같이 에너지가 많은 마늘 같은 거, 즉 뿌리, 뿌리도 에너지가 많지 않습니까? 뿌리 음식 절대 안 씁니다. 저는 시퍼런 이파리만 먹어야 됩니다. 뿌리에 에너지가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단백질을 섭취하겠으면 해산물, 그 해산물 중심에도 고등어나 뭐 이런 삼치 같은 건 안 되고 흰살 생선, 조개류 이런 것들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음식이 고급 음식이 다 좋은 거다. 누구에게나. 비싸고 좋은 음식이 누구에게나 다 좋은 음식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자기에게 욕심을 부려서 음식을 먹다 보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확률이 굉장히 많다. 저도 잘 먹고 잘 살다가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먹고 싶은 대로 먹고 살다가 나이가 먹으니까 건강해지겠다고 고기를 막 때려 먹은 것이 제가 건강이 나빠진 그런 이유였던 것 같습니다. 그게 오십 대 중반쯤의 얘기였던 것 같아요. 그 후로 이 음식을, 팔체질 음식을 먹으면서 저는 굉장히 뭐 아침에 일어날 때도 빨딱빨딱 일어나고 아침에 일어나기 싫어서 뭉기적거리고 그런 게 없습니다. 지금도 하루에 스케줄을 네다섯 개 정도 소화를 해도 멀쩡하고 집에 들어와서 지치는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인터넷에 들어가서 보시고 팔체질, 이 제가 한의원을 소개를 해드리면 그 한의원을 홍보해드리는 것 같아서 그것은 다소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아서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이 팔체질을 개발하신 권도운 박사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 팔체질을 하는 분들 여기저기 퍼져서 이것이 많이 지금 확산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돈 들지 않습니다. 이 한의원에서는 한약 팔지 않습니다. 팔체질 딱 진단해주고 당신이 알아서 당신이 가서 관리해. 한약 장사 안 합니다. 가서 자기에게 맞는 음식, 해로운 음식 딱 종이 에이포 용지 반짝, 반장에 적어서 주는 걸로 끝입니다. 그리고 체질침 몇 번 놔주는 걸로 한의원에 또 오란 얘기도 안 합니다. 이만하면 국민 생명과 국민 건강을 위해서 훌륭한 허준 같은 선생이 이 현대사회에 존재하고 있다는 그런 정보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